오늘은 돋보기를 쓰고 진행을 합니다. <laughs> 오늘은 재외국민 등록에 대해서 말씀해 보려고 합니다. 어, 재외국민 등록은 이제 해외에서 음, 한 달 이상 머무르시게 되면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안 하고 지내시다가 나중에 갑자기 서류가 필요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대사관에 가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시면 어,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시면서 집 구하고 주변 정탐 마치고 또 마트 이런 거 확인하고 난 다음에 꼭 가보셔야 될 게 해외에 있는 우리 대사관입니다. 우리 방콕 대사관 생각보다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으리으리하게 지었고요. 시내 쪽에 있으면서 건물도 크고 웅장하고 또 그 옆에 그 정문 바로 옆에 영사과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셔서 여러 가지 영사 업무들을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의외로 우리 국민들에게 편리한 것들이 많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어, 재외국민 등록을 해 놓으시면 위급한 상황이 태국에서 발생할 때 우리 핸드폰으로 문자가 옵니다. <laughs> 태국 번호로도 오고요. 한국 번호 등록해 놓으시면 한국 번호도 오시고 둘 다 다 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그래도 어, 대사관에서 하는 공지들을 어, 공신력 있는 정보를 우리가 받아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도 이 대사관에 나의 거주지를 등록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도 뭐 이십이 년 전부터 등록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저 아이, 저희 아이들 다 커서 또 해외로 또 한국으로 학교를 갈 때 여기서 다 그런 서류들을 뗄 수 있었고, 또 저희 자녀들 같은 경우는 남자아이들인데요. 둘 다 군대 갈 때 영주권자 해외 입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오랫동안 부모님들과 함께 살았던 아이들에게는 영주권자가 아니더라도 영주권자에 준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군복무할 때 허락을 해줍니다. 그래서 입영 날짜를 뭐 무조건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해준다든지, 또는 그런 해외에서 온 아이들만 따로 모아서 훈련을 시켜서 좀 이렇게 의사소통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특별히 배려해 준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부대 배치할 때도 아주 저 전방에 보내지 않고 좀 안전한 지역에 아이들을 배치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신경을 써줍니다. 왜냐하면 해외에서 이 아이들이 뭐 십 년, 이십 년을 자란 아이들이니까 사실 뭐 겉모습만 우리 한국 아이지 사실은 한국스러운 생각이 별로 없거든요. 그럴 때 이 재외국민 등록이 돼 있어야지만 이 모든 서류들이 문제없이 발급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해외 나와서 좀 오래 사실 것 같다. 그럴 때는 바로 이 대사관 가셔서 재외국민 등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렇지 않고 난 좀 모르겠어. 그래도 하시기 바랍니다. 해놓는다고 불이익은 없습니다. 안 해놓으면 <laughs> 서류 날짜가 이렇게 바로 내가 온 날부터가 되지 않고 등록한 날부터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제 파악하려고 굉장히 여러분이 등록을 관-, 권장하고 있고요. 저 아래 깨알 같은 글씨로 보면 쫙 이렇게 이, 그 했을 때의 어떤 이득점들을 적어놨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거는 선거 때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대한민국 국적자 아니겠습니까? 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저도 여기서 뭐 몇 번이나 제가 선거에 참여했는데, 하여튼 제가 속한 구 또는 시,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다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대사관 가서 한 번씩 꼭 이렇게 투표하고 오는데요. 그런 것도 이런 것을 해 놔야지만 가능합니다. 어, 지금 당장 등록하세요. <laughs> 좋은 문구 같아요. 대한민국 대사관, 네, 후에이꽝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아, 이따가 그 지도도 보여드릴 텐데요. 아, 예전에는 이제 시내, 더 시내 쪽에 좀 작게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약간 외곽인데 지금은 시내예요. 그곳으로 이사를 보내면서 대사관은 아주 넓은 땅에 정말 괜찮게 지었습니다. <laughs> 네, 표지판이죠. 사탄 투 까울리 이렇게 부릅니다. 아, Korean Embassy라고 이렇게 구글맵에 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런 사진 하나 보여주면서 사탄 투 까울리 이렇게 하시면 아, 택시기사들이 잘 알 수 있겠죠. 네, 들어가는 입구 저 끝에 보인 나지막한 이, 삼 층 건물, 저기 영사과입니다. 따로 되어 있습니다. 대사관 갔다고 해서 우리 대사님을 만나러 가는 게 아니고요. 주로 우리는 저 문으로 들어가서 <laughs> 여문이죠. 예, 그 영사 업무를 많이 보게 되고요. 그 앞에 주차를 한 열 대 이상 할 수 있도록 대사관 앞쪽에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 편하게 주차할 수 있고요. 무료입니다. 예, 대한민국 우리 대사관. 네, 이게 대사관 정문이죠. 뭐 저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제 대사관에 진짜 일 있는 분들, 직원들, 뭐 대사님 <laughs> 그런 분들이고요. 저희는 들어갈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투표할 때는 저 안에서 합니다. 그래서 투표할 때는 이제 문이 열려서 저희가 들어가서 대사관을 한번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아유, 근사하죠? 아마 재외 공간 중에서 굉장히 규모 있고 잘 지은 나라가 이 태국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건축 양식이 또 이제 현대적이면서도 우리 전통 양식을 배합해가지고 참 멋있습니다. 네. 음. 저기 조그만 문, 저쪽이 영사과입니다. 아, 대한민국 대사관, 방콕 대사관. 네. 여기가 이제 지도죠. 구글맵에서 보시면 저렇게 Embassy of the Republic of Korea 이렇게 됩니다. 잘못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Korea Embassy라고 잘못 찍으시면요, 북한 대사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방콕에는, 아, 북한과 남한 대사관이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북한 대사관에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태국 분들은 꼭 묻습니다. 너 북에서 왔니? 남에서 왔니? 예, 그 제가 전에 살았던, 초창기에 살았던 그 동네 근처가 그 북한 분들이 많이 하셨어요. 그 대사관 직원이나 이런 분들이. 그래서 어, 그런 일도 있었고요. 또 전에 뱅콕에서 음, 어떤 납치 그게 있었죠. 북한 대사관 직원들이 어떤 사람 납치하는 일이. 뭐 그래서 사회 문제가 된 적도 있고, 뭐 그렇지만 하여튼 이 태국에서는 둘 다 있다. 그래서 꼭 저 말을 쓰셔야 됩니다. Embassy of the Republic of Korea 이걸 쓰셔야 됩니다. 예. 지하철역으로는 그 태국 문화센터라는 culture center라는 지하철역 근처입니다. 예, 이렇게 가시면 또 대사관 오시는 법 해가지고 공간에서 안내문도 잘 해놨어요. 이런 거 하나 딱 이렇게 캡처하시든지 찍어가지고 그 밑에 태국말도 나오잖아요. 주소랑 다 나오니까 이런 거 보여주시면 안전하게 한국 대사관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또 괜히 다른 나라 대사관 가서 구경하시면 안 되고요. 그 우리 한국 대사관 이쪽에 있는데 이쪽 초입에는 중국 대사관이 있고요. 한국 대사관 지나서 좀 더 가면 라오스 대사관이 있습니다. 여기 근처에도 대사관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네. 요거 이제 주소만 나온 거죠. 이런 거 깨끗하게 보셔도 됩니다. 네, 아까 봤던 그 저렇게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관이라고 한국말로 쳐도 요즘 구글이 찾아줍니다. 구글이 요즘 뭐 태국말, 영어, 한국말 다 되니까요. 뭐 구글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여권 때문에도 많이 가죠. 어, 자녀들이 어릴 경우에 또 자연히 태어났을 때 여권을 만들어줘야 되고요. 처음에 저희 아이들도 동반, 그러니까 부모님 안에 어릴 때 왔으니까 들어있었어요. 동반 자녀로. 그래서 나중에 애들이 좀 큰 다음에는 좀 분리해주는 작업도 대사관 가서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또 여권을 쓰시다 보면 해외에 오래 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여권의 면수가 부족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도 스탬프를 찍고 들락날락하고 reentry를 찍고 비자를 찍고 하다 보면, 그리고 제일 나쁜 나라 그런 나라들이에요. 중국이나 뭐 여기 캄보디아, 라오스 이런 데 가면은 베트남도 비슷한데 비자를요, 스티커 비자를 이렇게 한 면짜리를 줘요. 그러니까 여권에 한 면이 없었어요. <laughs> 아, 그런 비자들, 일회용 비자를 그렇게 주는 경우는 정말 난감합니다. 여권이 이게, 이게 우리가 십 년 이상 쓰고 뭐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여권의 면수가 부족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것도 대사관 가셔서 여권을 이렇게 좀 면수를 임시로 더 부착할 수가 있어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권의 부족한 면수를 더 이렇게 보충해주는 그 리필 서비스가 <laughs> 있습니다. 이거 신청하셔도 되고요. 정 안 되면 이제 다시 여권을 발급하셔야 됩니다. 그런 경우 있고요. 또 여권에 대해서 제가 경험했던 거는 여권 분실이요. 여러분 그 해외 나오시면 여권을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저게 상당히 비쌉니다. 저게 굉장히 큰 종잣돈입니다. 그래서 배낭여행하는 친구들은요, 돈이 떨어지면 여권을 팔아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예, 잊어버린 게 아니, 잃어버린 게 아니라 판다는 거예요. 왜 한국 여권이 뭐 한 삼사백만 원에 거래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암시장에서. 그리고 그 안에 미국 비자까지 찍혀 있으면 훨씬 비싸답니다. 동양 사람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한국 여권으로 이렇게 위조해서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런 데를 입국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대한민국 여권이 생각보다 비싸고 <laughs> 그래서 이, 이 뭐죠, 소매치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주 타켓입니다. 어디서 제일 많이 잊어버릴까요? 여권을. 네, 무슨 카페에서도 잊어버려. 전 카페에서 잊어버렸는데 가방이 이제 훔쳐갔는데, 아, 카페보다 사실은 더 많은 발생 건수는 공항입니다, 여러분. 공항에서 막 정신없잖아요. 이게 입국 수속하고 뭐 티켓팅하고 왔다 갔다 하고 짐하고 뭐 하다 보면 막 가방 놓고 다니잖아요. 그럴 때 공항에서 그 여권을 노려, 노리고 훔쳐가는 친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주의해야 될 곳이 공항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권 잊어버리시면 난감해요. 다시 제, 저 같은 경우 비자도 있으니까 재발급해야 하는데 복잡합니다. 우선은 아, 대사관에 신고해야 되고요. 그리고 신고하기 전에 태국 경찰서에 가서 조서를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서 카피본을 갖고 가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가서 여권 분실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재발급 받아야 되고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걸립니다. 여행자의 경우는 임시 여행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오신 손님이나 이런 분들 중에 공항에 정말 잊어버린 분이 계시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뭐 하루 이틀 더 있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루 이틀 더 있으면서 대사관 방문해서 신고하고 경찰서 갔다가 대사관 가서 신고하고 임시 여행, 여행 허가증이란 걸 발급받으면 여러분 그걸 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뭐 여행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국에서 만드시면 되니까 여기서 굳이 만들고 갈 필요가 없죠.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분실이 너무 자주 일어나면 여권 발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 좀 의심스럽다 이거죠. 아무래도 여권을 장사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의심받으면 여러분들 여권 발급이 안 되실 <laughs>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권 관리는 굉장히 유의해서 하셔야 되고, 어, 카메라도 찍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복사본을 많이 카피해 가시, 칼라로 복사하셔서 만들어서 웬만한 장소에서는 항상 카피본 들고 다니시고 원본은 잘 안전한 곳에 넣어두는 것, 이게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권 때문에 우리가 이 대사관을 또 자주 오게 됩니다. 여러분 꼭 여권에 대해서 관심을 잘 가지시면 좋겠고요. 오늘의 주제죠. 재외국민 등록. 예, 이거 하시면 이렇게 등록, 어, 등록, 뭐 우리나라 주민등록 등본처럼 저런 걸 떼줍니다. 저게 또 영문으로 떼면 이제 여러 군데 우리가 뭐 면허증을 여기 태국 면허증으로 바꾼다든지, 또 여러 가지 이제 태국의, 어, 비자 관계나 이런 거 할 때 내 거주지를 신고한다든지 은행에 계좌를 열 때라든지 요 재외, 그러니까 저희 이름은 재외국민등록등본인데, 어, 거주지 증명서 이걸 또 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어디 살고 있다는 것을 이제 대사관에서 떼주는 거죠. 그걸 가지고 제출하면 이제 태국 관공서나 또는 태국 우리 한국 면허증을 태국 면허증으로 바꿀 때나 또는 태국에서 내가, 어, 아예 운전시험을 봐가지고 면허증을 만들 때나 뭐 다양한 용도로 이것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립니다. 영사과 들어가는 문이고요. 여기 시간표가 있죠. 그래서 잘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어떤 업무는 간혹 오전에만 접수하고 오후에는 배부해주는 이런 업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전화 한번 해보시고 가는 게 굉장히 좋고요. 어, 영사과 내에는 한국 직원들도 여러 명 계시고 또 태국 직원도 계십니다. 그리고 한국 직원들도 태국말들을 되게 유창하게 하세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하고 상담하시고 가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그래도 주의할 점은 뭐냐면, 어, 한, 그 태국에 있는 대사관은 어, 한국 공휴일 당연히 쉽니다. 예, 토요일, 주, 일요일도 당연히 쉬지요. 그, 거기다가 이제 태국 공휴일도 쉽니다. <laughs> 그래서 쉬는 날이 많아요. 그래서 꼭 확인해 보시고 가시는 것이 중요하다. 영사과 내부의 모습입니다. 저렇게 창구들이 있고요. 들어가는 곳에 번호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표로 내가 해당되는 업무를 뽑아놓고 그 다음에 서류를 작성하고 그 번호를 부르면 창구에 가서 업무를 보시면 됩니다. 어, 부대 시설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음, 인터넷과 컴퓨터 프린터가 돼 있어서요. 필요한 것들 갑자기 이렇게 그 뭐 우리 그 뭐죠? 한국에는 이렇게 인터넷 발급도 많이 되잖아요. 여러 가지가 주민등록 등본도 인터넷 발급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추가 서류가 필요할 때는 거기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바로 프린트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돈 안 받습니다. 인터넷, 뭐 그다음에 피씨, 그다음에 프린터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또 한편에는 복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뭐 여권면이라든지 비자면이라든지 막 복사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무료입니다. 마음껏 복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권용이나 임시 그런 거에 쓰는 그 즉석 사진 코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거기 가시면 이제 그 행정양식 쓰는 사례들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내게 해당되는 것들을 용지를 뽑아다가 그걸 작성하시면 돼요. 어, 정말 좀 더 좀 정신 이렇게 없으니까 빨리빨리 하시려면 미리 집에서 인터넷으로, 어, 그 태국, 태국 내에 있는 한국 대사관 치셔서 들어가시면 웬만한 그 양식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 양식을 미리 다운해 가셔가지고 집에서 다 작성해서 갖고 가시면 훨씬 편합니다. 바로 번호편 삐고 그냥 그, 그 부르면 바로 가면 되는데, 어떨 때 번호편은 뽑아놨는데 쓰고 있는데 벌써 부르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사람이 정신이 없어요. 어떤 날은 굉장히 사람이 많고 어떤 날은 사람이 굉장히 없고 막 이게 복불복입니다. 그래서 어, 팁이라면 미리 양식을 다운하셔서 그리고 작성해서 가라. 에, 근데 이제 잘 모르는 부분은 빼놓으세요. 막 썼다가 또 틀리면 안 되니까 잘 모르는 부분은 빼놓고 확실한 것만 써갖고 가는 거죠. 그리고 거기 가서 잘 몰랐던 부분들은 그렇게 양식의 예를 보시면서 아, 이렇게 쓰는구나 마저 쓰시면 시간이 굉장히 절약됩니다. 저도 늘 그렇게 하고요. 그 초창기에는 그 우리 배낭이나 이렇게 서류 가방에다가 뭘 많이 넣고 다니냐면요. 온 가족의 모든 여권 사본, 비자 사본, 한국의 주민등록 등본, 그다음 영문 주민등록 등본, 가족증명서 다 영문 발급되거든요. 막 여러 개를 넣고 다니시는 거예요. 언제 무엇이 필요해도 그냥 은행 가서 필요하다면 그냥 주면 되는 겁니다. 바로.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게 어디 가서 또 복사해봐라 이러면 아주 복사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넣고 다니시는 게 우선 안전하고요. 또 저렇게 우리 한국대사관 가실 때 카피본을 많이 떠놓으세요. 미리. <laughs> 다 무료로 복사해 줍니다. 그래서 막 떠놓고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좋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시간 안내 보시고요. 근데 뱅콕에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지방에 사시는 교민들은 업무를 한번 보러 오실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거주지 등록, 그 거주지 확인서라든지 재외국민 등본 같은 경우는 요즘은 우편 접수가 된답니다. 그, 그 방법은 우리 대사관 홈페이지에 가시면 자세하게 안내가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추가 뭐 금액이라든지 우표라든지 받으실 주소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시면 어, 우리가 우편으로도 당신이 오지 않아도 보내드립니다 이런 거예요. 사실은 치앙마이나 푸켓이나 이런 데서 그거 하나 떼려고 뱅콕 왔다 가면 비행기값 차비가 얼마입니까? 시간은 또 얼마나 많이 들고요. 그러니까 정말 단순한 서류인데 그거 하나 때문에 오시는 경우가 꼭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우편 서비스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 확인하시고 대사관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 영사과 비자 이런 공증란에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참고하시고 바깥에 앉아서 잠깐 대기하는 장소고요. 그 다음에 비자 연장, 그렇죠. 뭐 빨리 대사관 가셔야죠. 저러면 우리 깜빡하면요, 이게 비, 우리 여권하고 비자하고 그다음에 우리 주민증의 차이가 뭐냐면요, 주민증은 영구적이잖아요. 그, 그 사용 기간이. 근데 이 여권도 십 년 발급이 보통이잖아요. 거기서 비자는 또 일 년 단위죠. 그러니까 이 비자를 연장하기 전에 육 개월 이상의 꼭 여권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근데 아차 하시면 이걸 놓쳐요. 그래서 항상 습관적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이렇게, 아, 내 비자 날짜가 언제까지지? 내 여권 날짜가 언제까지지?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발-, 발급기가 있죠. 그래서 저기 보시면 이렇게 딱딱딱딱. 아저씨는 이제 이 블로그를 쓰신 분 사진이라서 아저씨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푸켓 사시는 교민 같은데, 저기 이제 해당되는 업무를 누르시면 번호표가 나옵니다.
어휴, 반가운 자판기가 있어요. 태국에 오시면 커피 자판기가 거의 없거든요. 돈을 넣으셔야 되지만, 오밧을 넣어야 되셔야 되지만, 어, 커피 자판기가 있고요. 정수기는 또 무료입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서는 대형 텔레비전에서 한국 방송이 나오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기분이 기다리면서도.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씨와 인터넷 서비스, 그리고 이제 프린트 서비스가 다 무료로 제공되고요. 저게 양식함입니다. 여러 가지 양식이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한 가지 업무를 보시고도 필요하다면 뭐 주로 인감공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 가지 이렇게 여러분 양식을 미리 가져가셔도 됩니다. 샘플별로. 저 끝에 있는 게 그 우리 그 동전 놓고 찍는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증명사진 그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부대시설이 한국대사관 참 잘 돼 있습니다. 네, 창구 모습이죠. 네, 창구에서 업무를 저렇게 번호 불러주고요. 다 상담하시면 되고, 잘 모르겠으면 번호가 아직 아니더라도 잠시 가가지고 그 게, 앞에 계신 분한테 업무에 대해서만 어, 뭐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뭘 써갖고 와야 되죠? 이렇게 물어봐도 됩니다. 예, 꼭 내 번호 부를 때까지 기다렸다 물어보지 마시고, 어, 번호표는 뽑았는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른다 그러면 해당 창구에 가서 이렇게 그 잠깐 사람이 없을 때 물어보세요. 내 번호가 아니더라도. 그럼, 그럼 친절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걸 이제 준비해 갖고 있다가 내 번호 되면 오면 되는 거죠. 내 번호 됐을 때 와가지고 물어보고 또 그 사람이 시킨 거 또 해오면요, 시간 엄청 많이 듭니다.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물어보셔도 된다. 이렇게 텔레비전 한국 방송이 나와요. 아이, 아이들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잘 돼 있습니다. 네, 오늘 재외국민 등록에 대해서 우리 방콕에 있는 어, 한국 대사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것이 도움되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뭐 쉽게 인터넷으로 구글로 쳐서 어, 태국에 있는 우리 한국 대사관 쳐서 들어가 보시면 자세한 여러 가지 폼과 안내들이 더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하여튼 중요한 건 뭐냐? 재외국민 등록을 해놓는 게 중요하다. <laughs> 오늘 그걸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